사전에 북미 정상회담 일정이 조율된 건 아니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적극적인 대화 의지를 밝힌 만큼 2019년 판문점 회동 같은 깜짝 만남이 이뤄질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. 당시 트럼프 대통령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북미 정상 간 회동을 제안했고 약 5시간 뒤 북한이 이에 응하며 다음날 회동이 이뤄졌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이 일종의 핵 보유국이라는 발언도 했습니다. 북한은 미국과 대화하기 위해선 핵 보유국으로 인정받아야 한다고 주장하는데 그 부분에도 열려 있느냐는 취재진 질문에 그들이 일종의 핵 보유국이라고 생각한다고 답한 겁니다. 북한을 핵 보유국이라고 공식 선언한 건 아니지만 그들은 많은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다고 트럼프 대통령은 말했습니다.
Really, there's not a lot of ways other than the internet. They don't have a lot of telephone service. They have a lot of nuclear weapons, but not a lot of telephone service.
트럼프 대통령이 김 위원장에게 거듭 러브콜을 보낸 데다 북한이 많은 핵무기를 갖고 있다고 언급한 만큼 김 위원장이 대화 테이블에 나오기로 최종 결심하면 회동이 전격 성사될 수 있습니다.